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어떤 리뷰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멜론라디오 박준철 PD입니다.
목소리가 아주 중후하시죠?
네. <laughs>
부리부리하신 눈빛과 중한 목소리, 그다음에 밀담한 수염과 그리고
네. 오, 살짝 매기시는 건가요?
뭔가 굉장히 유러피안의 냄새가 듬뿍 나기 때문에 네, 멋있다는 말씀입니다.
아, Grazie.
그렇지라고 얘기하신 거죠?
<laughs> 네, 그렇지.
그렇지, 잘하고 있지, 그렇지.
잘하지.
예.
얼커니.
예, 좋습니다.
네,
네, 이 프로그램의 병맛의 뭐 냄새는 다 저분이 풍기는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배 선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<laughs> 우리가 엿볼 수 있는.
네, 저 인사 좀 할게요.
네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검색창에 이번 프로를 준비하기 위해서 사실은 K-윌이라는 단어 세 자를 다 안 쓰고 키읔, 이응, 이응을 쳐봤어요. 그래도 K-윌이 나와요. 멜론에서.
어허, 그렇군요.
네, 살짝 멜론 광고를 한번 해봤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오늘 뭐 여기 광고하는 시간이 많네요.
네, 굉장히 PPL에 이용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지금 내 앨범 광고인지 <laughs> 뭔지를 모르겠네.
같은 회사라서. 네.
이게 지금 네.
자, 이제 그러면 첫 번째 곡에 대해서 저희가 댓글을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.
네.
첫 번째 댓글입니다.